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제 목소리가 왜 신났냐면, 이거 그 전에 오픈식 할 때 제가 왔어요. 근데 지금 와서 다시 보니까 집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방 4개에다가 플러스 테라스가 어마무시하게 마음에 듭니다. 테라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가격 빼고 나머지 것들은 완벽합니다. 왜냐? 바로 옆에 도보로 2, 3분 거리에 7호선 부천시청역이 있어요. 부천시청역에서 조금만 오다 보면 이 부천의 대장 아파트죠. 푸르지오라든지 힐스테이트 대장 아파트가 웅장하게 있습니다. 그 밑에 상가들 어마무시하게 있으니까 상가들 이용하시면 돼요. 요 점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현장 바로 앞에는 부천 중앙공원이 있어요. 중앙공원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사보작 사보작 가서 1, 2분 가서 거기에서 한 100바퀴만 돌고 오세요. 그러면 2만 보 될 거니까. 공원도 잘 돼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상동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잘 갖춰져 있는 건 어느 정도 아신 분 다 아실 겁니다. 순천향대 병원도 있고요. 주변이 상권이 너무 좋아요. 근데 시끄러운 거 찾으신 분들은 오지 마시고요. 나중에 집을 팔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세요. 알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산 좋아하신 분들은 산 쪽으로 가시고 도심을 좋아하신 분들은 도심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더 말 필요 없고 이제 현장 쏙 돌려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출발합니다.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여기 주차장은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3층까지 있습니다. 자주식 주차로 되어 있고요. 기계식 이렇게 섞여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전실부터 설명드릴게요. 전실이 너무 넓어요. 그리고 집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전실도 넓지만 집 앞에 공간도 넓습니다. 요거는 꼭 알고 계세요. 신발장 3칸의 신발장이 있고 넓은 전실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왔습니다. 여기 좋다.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집이 오픈식 때 왔을 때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갑갑한 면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요렇게 이제 여기가 중간방인데 사이즈가 거의 안방이네요. 안방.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인데 테라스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야. 언제 설명드릴지는 말씀 안 드릴 거고 자꾸 스킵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뒤로 빠져주세요, 과장님. 오래간만에 와가지고 잘 이해를 못 하시네. 오케이, 이제 들어갈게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지금 두 번째 방인데 제일 작은 방이고 각 방에 온도조장치 있어요. 아까 좀 전 방도 온도조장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지금 보면 여기 실외기 그리고 전열교환기 있습니다. 지역 난방이기 때문에 지금 보일러는 따로 안 달려져 있고요. 이렇게 중앙 난방이라고 해야 되나? 지역 난방이라고 해야 되나? 보시면 되고, 이쪽에서 세탁기랑 건조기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앞쪽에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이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금색 이렇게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 비데도 서비스를 드려요. 그래서 저는 긴 것도 좋지만 이렇게 정사각형의 욕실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간 활용도 좋고 넓어 보여요. 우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와, 거실이 제일 좋네. 지금 거실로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요만하면 되죠. 여기 보시면 소파 놓고 여기다가 TV 놓고 아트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잘 돼 있습니다. 마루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쭉 돼 있어요. 거실, 주방, 복도. 그리고 샤시를 보면 제가 좋아하는 샤시 중에 하나 KCC입니다. KCC. 아, 앞에 저기 학교, 공원, 병원 다 보이네요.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평생 조망권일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잘 달려져 있어요. 넓은 크기. 이제 안방인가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으로 왔습니다. 이 집은 제 생각에는 딱 4식구가 딱 좋습니다. 방 4개니까 방 하나를 옷방으로 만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이쁜 침대와 TV만 놓게 남향이고 막힌 거 하나도 없고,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잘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안방 욕실. 안방 욕실은 제가 들어오면 넓은 욕실이고요. 제가 안 들어가서 촬영을 하면 안 넓은 욕실입니다. 여기 환기창 잘 달려져 있어요. 어느 정도 사이즈 느끼셨죠? 이제 제일 작은 방 다음으로 여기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방도 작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저기 세탁실 방 있죠? 거기에다 옷방을 만들면 딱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녀방, 아까 처음에 들어오는 건 큰 자녀방, 요렇게 하면 이상적일 것 같네요. 지금 보시고 각 방에 온도장치 있어요. 그리고 집 전반적으로 완전히 막힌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서 주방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주방으로 왔습니다. 이제 주방 설명드릴게요. 여기 냉장고 자리, 그리고 상부장 네이비톤, 하부장도 네이비톤, 밥통 자리와 오븐 자리 잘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식기세척기 드립니다. 요렇게 보시면 기역자 상판이 있는데 불 쓰는 곳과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넓게 잘 돼 있습니다. 요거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도 잘 나왔어요. 식탁이 한 10cm 정도 내려갔기 때문에 바의자 필요 없고요. 그냥 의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4인용, 5인용 식탁으로 딱 알맞는 식탁이다. 그리고 중간에는 1구짜리 하이라이트가 있으니까 찌개 끓여 드시면서 식사를 하시면 된다. 그리고 조명도 이쁘게 잘 달려 있네요. 여기까지는 맛배기에 불과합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공간. 이 집을 촬영한 이유는 있죠? 테라스 공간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 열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구도가 좀 바뀌었을 건데 여기가 이쁘니까 여기 보여드려야죠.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갑니다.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여기 하와이야 뭐야. 와, 엄청 좋네요. 지금 저는 항상 테라스를 좋아하는 건 1층에 있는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마지막 층에 있는 테라스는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적극, 아주 적극. 제가 원래 지금 내부 보여드렸던 건 저쪽 호수예요. 저쪽 호수인데 이 테라스 부분을 이렇게 꾸미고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이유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기를 촬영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데 제가 너무 말을 떠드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는 게 끝장날 것 같아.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셨죠? 굉장히 좋다는 것만 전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지금 여기 저는 딱 들어오면 여기에다가 상추 주말 농장 하는데 딱 이만큼 키우거든요. 여러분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로 갖다 놓고 식사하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앉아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식사를 하면서 커피도 먹고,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 해 드릴게요. 현장 부천시 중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전철역도 엄청 가깝고 대장아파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뭐 대장아파트는 될 수 없지만 그래도 왼쪽 어깨까지도 될까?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거는 그냥 농담이고, 앞에 공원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잘 갖춰져 있고 인프라 잘 갖춰 있고 요 정도만 가지고 있어도 사는데 별 문제 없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집 같은 경우는 워낙 인접성, 그러니까 전철역하고 워낙 가깝다 보니까 가지고 있다 보면은 그냥 많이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집이 올라가지 않을까. 제가 항상 누구한테 말하는 말이 있어요. 집을 사놓거나 땅을 사놓으면 당신네들이 일하는 것보다 얘네들이 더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있다. 요렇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